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오일 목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말씀으로 큰 은혜 우리에게 내려주셔서 우리가 변화되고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에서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의 세 번째 단락이 시작되는 부분이고요. 교회가 고난받는 문제에 대해서 묵상하게 하는 그런 본문입니다. 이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이 고난을 받으면서 그 고난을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가를 배우는 본문인데요. 이 본문 통해서 현대교회는 어떤 마음을 품어야 될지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먼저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네, 말씀 잘 보셨습니까? 이제 우리는 베드로전서의 세 번째 마지막 단락을 시작합니다. 베드로가 앞에서 그리스도인이 그 개인으로서 어떤 사명을 가졌던가 하는 것을 설명했죠. 이제 공동체, 교회가 어떤 사명을 가졌는가, 어떤 모습을 지녀야 되는가에 대해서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개인이 겪는 고난에 대해서 가르친 것을 공동체적으로 확장시킨 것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 개인의 고난에 대해서 가르친 것과 일맥상통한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앞에서의 개인에 대한 가르침과 크게 달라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당시에 교회가 불시험을 당하고 있었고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그 고난을 복으로 여길 것을 가르치고 있다. 여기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세 번의 만약 뭐뭐 하면, 그러니까 영어로는 if 구문이고요. 어, 헬라어로는 A 구문이에요. A 구문인데 A 구문이 이제 시작이 될 겁니다. 이 만약 뭐뭐 하면 십사 절, 십육 절, 십팔 절이 그런데 이 구절들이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관심을 가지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본문 보시면요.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시작하죠. 새로운 단락이 시작되었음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앞에서 가르친 개인의 고난과도 같은 이야기죠. 이 당시 정말 불시험이라는 것은 순교를 동반하는 아주 위험한 시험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오히려 즐거워하고 기뻐하라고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할 수 있으니까. 이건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사도행전 오 장에 사도들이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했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 당시에 나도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는 것 같은 고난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오히려 영광스러워했다는 거죠. 이것이 개인의 문제뿐만 아니라 공동체적으로도 확장되어서 모두가 함께 기뻐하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만약, 만약이란 말이 여기 들어가면 좋을 텐데요. 뭐뭐 하면이라고 되어 있죠. 만약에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성령께서 함께 하신다는 뜻이죠. 구약 성경에서 성령이 함께 하신다는 것은 능력과 지위가 그에게 주어진다는 뜻입니다. 사울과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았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하나님의 영이 그들에게 임했거든요. 이스라엘의 왕이 될 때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했다는 것은 곧 하나님의 영이 그들 가운데 내려져서 하나님 나라의 통치자로서 여기심을 받고 있다는 뜻이다 이거죠. 베드로는 자기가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했던 것처럼 너희들도 함께 기뻐해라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사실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쉽게 이해하기 어렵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주님 안에 있는 사람들이 도달할 수 있는 놀라운 믿음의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다음 본문 보시면요. 이때 베드로가 한 가지 조건을 겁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왜 그러냐면 앞에서 고난받는 것은 영광이야, 기쁜 일이야 이렇게 가르쳤는데 알고 보니 그 고난이 죄 때문에 일어난 고난이면 곤란하잖아요. 베드로는 교회에 속한 사람이라고 해서 모두 다 예수님처럼 선한 삶을 살고 있다고 그냥 믿고 있지는 않는 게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사실 자기도 그랬거든요. 예수님의 수제자 소리를 들을 때에도 예수님과 함께 다닐 때에도 품속에는 칼 차고 다녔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의 수제자 소리를 들었지만은 세 번씩 부인하면서 나는 모른다고 나는 모른다고 했던 거, 그게 바로 베드로의 모습 아니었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베드로는 교회를 백 퍼센트 믿지는 않습니다. 나는 예수님 믿습니다 하는 사람을 무조건 믿지는 않아요. 이런 짓을 하고도 예수님을 믿는다는 소리를 할 수도 있다는 것을 지적하는 거죠. 그리고 사실 어려운 일을 당하는 것은 선한 사람보다는 악한 사람이 많이 당합니다. 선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어느 시대의 어느 환경에서나 사람들이 서로 인정해주고 그 사람을 높여주는 경향이 더 많아요.
그런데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정말 너희가 고난받는 이유가 신앙 때문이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두 번째 만약이라는 말을 진행해 나가고 있는 것인데, 어쨌든 내가 이 고난을 당할 때에 나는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다. 물론 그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고난을 받는 것, 신앙 때문에 고난을 받는 것이어야 한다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다라는 말을 하죠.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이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여기도 만일, 여기도 만일이 있어요. 이 만일, 만일 하는 말을 계속하고 있거든요. 우리에게 먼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고난이 왜 임하느냐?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죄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 죄에 대한 심판으로서 고난과 순교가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우리 생명이 마치고 죽음을 경험하게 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죄 때문이죠. 우리의 죄 때문에 죽음을 경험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한 우리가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면서 신앙 때문에 고난을 당할 수도 있는데 그 고난 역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것의 일부라는 겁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우리의 고난은 최후 심판 때 불순종하는, 즉 불신자들이 당할 형벌에 비하면 아주 가벼운 거라고 이야기하죠. 잠언에 있는 내용인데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즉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겠거든, 약간 변형해서 인용하고 있는데 우리가 겨우 구원을 받는 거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겠느냐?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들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관심을 갖고 계시고 그들에게 심판을 내리실 것이다. 그에 비해서 우리의 심판은 어떻겠느냐?
아주 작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에게 의탁할지어다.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것은 사실은 저 믿지 않는 자들이 당할 심판과 비교하면 아주 작은 것이고, 사실 우리도 죄가 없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 죄값을 치러야 되는데 그중 일환으로서 받는 것이니 오히려 감사할 줄 알아야 된다 이 말이죠. 결국 우리가 왜 고난을 겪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처벌하시기 위함입니다. 왜? 우리에게도 죄가 있으니까요. 하지만 그 고난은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 죄에 대한 솜방망이 처벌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징계를 전혀 안 하실 수는 없고, 왜? 죄를 지은 건 명백하니까요. 하지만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닮으려고 노력하는 그 모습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정상 참작을 해주셔서 우리에게 솜방망이 처벌을 하신다. 그 솜방망이 처벌이 바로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고난이다 이거죠. 이제 저 믿지 않는 자들은 우리가 이렇게 솜방망이 처벌을 받았으니 저들은 어떤 처벌을 받겠느냐? 저들이 당하는 거하고 우리가 당하는 거하고는 비교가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감사할 줄 알아야 된다. 이렇게 가르치는 겁니다. 사실 오늘의 가르침은 지금까지 개인이 그 고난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와 연결되어 있고 크게 다르지 않아서 반복되는 것 같이 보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이 고난을 기뻐해야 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가르침인가를 확인하게 돼요. 베드로는 자기가 직접 그 산헤드린 공의회에 끌려가가지고 매를 맞고 수많은 고난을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그랬던 사람이 교회를 향해서 그 고난에 참여함을 인하여서 기뻐하라고 권면하고 있잖아요. 이 사람은요, 그렇게 고생을 많이 했지만 그 고난이 끝이 아니라는 사실을 믿고 있고 이 고난을 통해서 영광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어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가끔은 힘겨울 때도 있고 내가 꼭 이렇게 신앙 지켜야 되는가 싶을 때가 있기도 합니다. 주일날 아침에 일어나서 교회 나오는 것 정도 하면서도 아이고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좋겠네 싶을 때가 있다고 합니다. 예, 그런 경우도 있죠. 네, 너무 피곤하니까 신앙 지키기 어렵다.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초대교회 성도들은 정말 불시험을 견뎠는데 우리는 요만한 것도 못 견뎌가지고 이러고 있는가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그 십자가를 지셨는데 나는 도대체 무슨 고난 받는다고 여기서 불평하고 있는가? 그런 생각을 해야만 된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 같이 기도하실 때에요, 고난을 오히려 영광스럽게 생각하게 하옵소서. 고난당하는 교회를 지켜주시고 교회가 서로서로 도우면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기쁨으로 고난의 자리에 나아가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세상에서 겪는 모든 고난을 두려워하기보다 오히려 영광으로 여길 수 있는 그러한 굳건한 믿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작은 어려움 때문에 불평하고 그 가운데에서 힘들다고 말하는 자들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오히려 내가 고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기뻐하고 영광스러워하는 그러한 믿음을 주시고, 우리 교회가 또한 그러한 영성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원하옵기는 이 세계 여러 곳에서 고난당하는 교회가 있는 것을 아오니 주께서 그들을 지켜주시고 서로를 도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저들의 고난으로 주님께서 영광을 나타내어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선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옵고 바랍니다. 주님, 참으로 점점 더 우리가 특별한 고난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서 영적으로 너무나도 연약해져서 참으로 작은 걸림돌 때문에 넘어지고 있는 경우가 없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우리가 더 큰 신앙, 더 굳건한 신앙으로 성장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혼란을 겪고 있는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무엇이 옳고 무엇이 하나님의 뜻이고 어느 방향으로 이 나라가 나아가야 할지를 주님께서 보여주시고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지혜로서 이 땅을 다스려 주시고 앞선 자들, 위정자들이 주님을 두려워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 하루도 우리가 주님의 그 능력 안에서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려운 일을 당하더라도 결코 두려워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을 향하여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홀로 영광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